자, 기적을 선물하세요. 키세키 KCM 종족 최강전 두 번째 시즌 사 주차 칠 경기. 이거 재밌겠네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저도 기대가 됩니다. 원래 대장전들이 재밌어요.
네.
그리고 이벤트 진행됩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아마 속속들이 키세키 카스테라를 아마 배송을 받으셨을 거예요. 그거 그냥 드셔버리지 마시고요. 인증, 드시면서 인증하셔가지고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그거를 링크를 걸어가지고 키세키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네, 홈페이지에 방명록에다 이렇게 그 인증해 주시면은 또 어, 세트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 계속해서 상성 종족의 승리를 지금 거두는 앞선 두 경기였는데, 오, 네.
예. 오, 도재욱 선수.
방금 얘기했던, 네.
어, 그렇지, 그렇지. 시즌 투예요. 이번 시즌 들어서 다승 일 위, 전교 일 등, 오 승 이 패, 칠십이 점 사 퍼센트.
네. 네.
기적 같은 경기를 그때 또 김성대 선수가 보여줬죠.
네.
키세키 종체전 때.
네. 자, 일단 빌드 선택에서 또 선택권을 먼저 가져갈 수 있는 게 상성 종족이다 보니까 프로토스인데 뭐 생더블이라든지 이런 걸 하지 않고 그냥 게이트로 출발을 합니다.
예.
도재욱. 김성현도 그냥 입구에 어, 무난하게 이제 barrack 심시티 해주고 있고요.
어쨌든 상대 전적은 그렇게 차이가 납니다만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매치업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대장 대 대장전 도재욱 선수와 김성현 선수의 경기.
네.
도재욱 선수 테란전 승률 육십 점 영 퍼센트, 김성현 선수 토스전 승률 육십삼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흔히 뭐 여러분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네.
엄대엄. 그게 왜 엄대엄이에요?
네. 아, 그 예전 그, 예, 엄재경 해설님께서 모든 상황을 이제 <laughs> 오 대 오다.
엄재경 해설위원이요? 아, 그래서
예, 항상 어떠한 상황이든 오 대 오다라고 계속 해주셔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좀 이제 따라서 그 거기서 이제 따서 엄대엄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아하하. 예, 예. 예, 예. 자, 예, 추천수 칠백칠십오 개. 예, 여러분 화력, 화력 좀 많이 관전방송을 통해서 보시는 분들, 저희 본방이 아니라 케이씨엔 본방이 아니라 여러 군데서 보시는 분들 잠깐 들러가지고 추천도 많이 눌러주고 가세요.
예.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글을 하나 봤는데 그게 스타에서 나온 용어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스타판에서 나온 용어들.
그래요? 어, 다른 데서도 쓰고 있는?
예, 예, 예를 들면 그 뭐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이제 뭐 빵 셔틀, 이것도 이제 스타에서 나왔고, 예, 뭐 하지마 삼 뭐 이런 것도 사, 그 최수범 선수가 예전에 삼 삼수범 이런 별명이 있을 때 뭐뭐 하삼 뭐 이렇게 뭐 하삼 뭐 이거 이거 나왔고요.
<laughs> 어, 그래요? 왜? 아, 거기서 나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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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여러 가지로 이런 그 그 뭐 알못 이것도 이제 시청자도 제보해주고 계신데 굉장히 이런, 예.
허영무 선수가, 예, 깨말못이.
그 저도 이제 예전에는 기억했다가 지금 기억을 좀 까먹고 있었는데 굉장히 많이 나온 게 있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터렛 치다도. 예.
그건 뭐예요?
이 그러니까 이제 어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이제 남성이 여성에게 이제 혹은 누가 이렇게 뭐 고백을 했는데 그 방 매니저가 터렛을 친 거예요.
그 뭐지?
쫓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치근덕대, 예.
뮤탈, 뮤탈.
아니 치근덕대는 사람을 쫓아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터렛 치다라고 또 표현을 하거든요.
아둔 선택합니다.
예. 예.
자, 아둔이에요. 도재욱 선수.
설명을 왜 이렇게 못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왜냐면 예, 스타 해설이지 뭐.
제, 제가 하면서도 느꼈어요. 예.
뭐 국문학과가 아니니까요.
중계나 하자. 예, 알겠습니다.
네. 자, vulture 나오고 있고요. 근데 아둔 선택했어요. 도재욱 선수. 뭐 대표적인 지지라고 볼 수 있죠. 지지.
아, 지지가 제일 이제 대표죠.
만국. 네, 만국 공통어.
예. 지지. 어.
자랑하자면 무슨 록. 제가 만든 용어. 무슨 록.
아, 록.
예.
예.
자, 넥서스.
그렇죠.
아둔 가고 넥서스. 코어 돌려주고 있고.
네.
그리고 애드온 달고 있는 김성현 선수.
네. 일단은 뭐 무난합니다. 경기는 저희가 이제 어, 여러 가지 이제 얘기를 했는데 무난하고 어, 지금 그 Dark Templar를 만약에 이제 쓰면 이게 터렛, 그러니까 또 터렛, 예, 터렛으로 이제 막느냐 스캔으로 막느냐 뭐 이런 것도 좀 차이가 있기는 하거든요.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선수 모두 다. 예. 또 터렛.
근데 김성현 선수는 보통 아, 저는 아카데미를 짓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이건 마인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면 음, 네, 마인이네요.
네, machine shop pumping되고 있죠.
보통 탱크를 생략하고 이러면 vulture를 꾸준히 찍으면서 터렛, 어, 터렛 마인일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 사이에 예, 게이트웨이 하나 더 가져가고 예, Templar Archive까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자. 김성현 선수도 뭐 dragoon들이 와서 공을 좀 던지고 이럴 것 같은데 안 하네.
네, 그걸 안 오니까 이런 식으로 vulture가, 그러니까 공을 던지고 있었으면 탱크를 먼저 찍었을 거예요.
예. 그죠? 그죠?
예, 어쩔 수 없이, 없이. 근데 이제 안 던지고 있으니까 아, 이거는 그냥 선 mine up 해도 되겠다. 선 vulture를 찍어도 되겠다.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예, 이런 식으로 마인을 매설하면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렇게 갑니다. 근데 그것도 또한 어 drop? Dark drop?
이거는 다크 드랍은 아니고요.
예.
다크를 보내면서 그냥 로, 예, 그 로보틱스 올리는 거죠.
보내면서
일단은.
야, 이 빨간 점 보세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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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점점점.
예, 와, 근데 점점, 야, 점 진짜 잘 봐.
<laughs>
예, 저, 저 다크, 다크 셋이 봐야죠, 셋이. 예, 이걸 봐야죠. 예.
그러니까 스캔으로 막는 게 아니라
자, 다크 하나 더 있죠. 예, 그것도 봐줘야죠. 네.
자, 마인으로. 아, 이거 너무 손해인데요. 이거 아니 이거
죽을 것 같은데요? 살아서 못 갈 것 같아요.
아니
저기까지. 가시, 아까 가시, 예, 예.
아니 이게요.
안 가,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도재욱 선수가 소위 말해서 망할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요?
이러면.
여기 뭐 하나 취소했네요.
네.
망할 정도까지. 일단은 길은 험난한 가시밭길에서 걸어서 못 갑니다.
아, 그러니까 시, 시작이 너무 좋아요. 김성현이.
Robotic support bay. Robotic support bay까지 올려주는 상황.
자, 이거 속업 vulture가 문제입니다.
아, 병력 들, 아, 병력 되게 없는데요?
드라비울이, 예, 아, 당연히 없죠. 왜냐면 테크와 멀티 다 욕심냈으니까.
다 텄으니까.
다 욕심냈으니까 없을 수밖에.
아, 이거, 우와, 김성현이 그 사이를 날카롭게 난리 났습니다.
어, 어, 아, 와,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이게 이미 난 상태입니다, 이거.
제 세상
자, 아, 뒤로. 아, 뒤로.
무지막지하게 휘둘리겠는데요.
뒤로.
아, 예, 심시티를 해가지고 그나마 정리가 됐는데,
네. 근데 이것 자체가 엄청난 피해인 거예요, 지금.
예, dark drop.
예. 다크 드랍까지
결국은 뭐 어쨌든 dark drop. 근데 터렛 있고, 여기 터렛 있고, 스캔 달고.
comsat 달리고 있고. 예. 아, 이거 너무 불리한데요, 진짜로? 아니, 이게 일꾼도 털리면서 자신이 준비했던 걸 다 들켜버려가지고, 아!
아이고.
아! 예.
아이.
다 들켰잖아요.
야, 빠른, 예, 그러니까 Stargate.
그래서, 예.
야, 이거 진짜 뒤집으면 기적이네요.
진짜 기적이죠.
예. Command를 가져가도 돼요.
네. 아, 이거는 command 가져가면서 전진해도 됩니다.
김성현 선수는. 예, 뭘 해도 됩니다.
사실. 예, 왜냐면 마인으로 또 나오는 경로 다 밟고 있자, 다 밝히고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냥 나오면서 터렛 찍고 뭐, 뭐 그냥 지금 상황은 다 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자, 빈틈이 없습니다. 네, 어제 뭐 명경기를 도재욱 선수가 했다는 걸 알고 있는데, 뭐 물론 종체에서도 말도 안 되는 경기를 뒤집었긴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현상을 말씀드리자면 어렵다라는 거예요.
네. 네.
예, 현상만 보면은 어렵습니다.
네. 지금 dragoon 세 마리 있거든요.
또 어, 불안, 불안불안합니다.
네.
보는 제가 다 불안불안합니다. Dragoon 또 나왔고요.
네. 어, 리버?
Reaver, Reaver, Arbiter Tribunal.
와, 이거 다이소인데요? 지금 다 있어요, 진짜.
다, 다 있어 진짜.
네, 왜냐면은 아니 <laughs> 보통은 하나만 하는데 뭐 앞마당 자원으로 좀 다 했습니다, 이거.
그만큼 병력도 없고, 그러니까 가지가지 했어요.
일단
Arbiter Tribunal에 리버 테크에 다크에 Dragoon에 Zealot에 뭐 다 나왔는데 진짜
지금 그러니까 다크 리, 다크 리버 아비터 콤보인데 대신 그만큼 뭐냐?
양이 없고 없어요, 없어.
그렇죠. dragoon을 안 뽑았다는 소리예요. 병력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이거 약간 옵저버도 없는.
야, 김성현이 또 리버까지 봐버려서.
그러니까요.
심지어 지금 터렛을 둘러쳐 놓은 상태라, 와, 터렛이 그냥, 예, 빈틈없이 지어졌고,
빈틈 없습니다. 자, 지금 현재 진짜 우리, 우리 어머니가 잘 쓰시는 표현이거든요. 가지가지 한다. 지금 도재욱 선수는 가지가지 했어요.
예,
너무 많이 가지, 가지가지 했습니다. 지금 저 Arbiter 나오는 겁니까? <laughs> Starport 불 들어오고, Stargate 불 들어오고, 스캔 들어왔어요.
그렇죠. 아비터, 아비터.
다 봐, 다 알아요, 다 지금.
이거 이제 김성현 선수가 이제 이상하게 생각할 거예요. 아니, 테크를 뭐 이렇게 다 탔지?
<laughs> 다 탔어.
예, 정말 다 탄 거거든요.
그러면서 여섯 시 확장을 하려고 한 것 같은데 김성현 선수가 시간을 줄까요?
김성현 선수 여섯 시까지는 줄 거예요, 아마.
여섯 시까지 준다?
본인이 지금 starport도 올렸고 업그레이드에 지금 투자를 어느 정도는 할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렇다는 것은 어, 일단 팩토리 늘렸고 위에를 좀 봐주실 수 있나요?
예.
facility라든지 이런 거. 자, 일단, 아, 일단 dropship, 그리고 어, 네, armory 하나, 아, 이러면 나갈 수도 있겠네요, 그냥.
Starport Armory 돌아가고 스캔, 스캔 들어왔어요.
예.
옵저버로 봅니다. 옵저버 들어갈 틈 없을 거예요. 예, 들어갈 틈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못 들어가요.
예. 야, 이거 일단은 마땅한 수가 없어 보이는데요.
예. 자, 어떻게 해야 될지. Dropship.
네.
본진이 상대적으로 비었죠. 도저히 오.
네, 어, 데뷔는, 네.
Dragoon 둘 가지고 <laughs> 일단 와드는 박혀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사실 이거는 dropship이 그냥 떨어지는 것만으로도 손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 채팅이 딱 맞아요. 도재욱 선수라 그나마 희망을 가지고 보지 이거는
그쵸.
엄대엄은 분명히 <laughs> 아닙니다. 제가 오늘 배, 배운 용어 들어왔어요.
자, 시야에 들어왔죠?
스캔 뿌리고 자, 사벌처의 난
어, 못 봤나요? 자, 정면 이거는 시, 그 어그로 끌어, 예, 어그로 끌어주는 역할이고요.
시야 끌기, 시선 끌기. 예. 사벌처의 난
아, 이거.
옵저버가 딱 나왔나요? 딱 나왔네요. 그래도 마치 맞게.
야, 이미, 이미 이득 다 봤습니다. 이 정도면.
예, 예.
예.
Probe가 빠졌다라는 거.
네. 자.
그리고 dropship도 살아갔어요.
네. 이 김성현 선수가 이제 나갈 타이밍만 잡으면 되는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예.
자연스럽게. 팩토리 다 늘리고 있고.
아, 아, 또 아이디를 주니 마카롱으로 돌아왔네요. 아, 예. 가게도 홍보하셔야죠. 주니 마카롱. 많이 또 애용해 주시고요.
네.
또 카스테라도 시켜, 예, 직접 또 받으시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김성현 맞나요? 그랬더니 예, 진, 진품 맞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Vessel 나왔고 골리앗 나왔고 인구수 백이십삼 대 백십이. 그래도 아직은 모른다?
예, 뭐 전투가 있으니까요.
<laughs> 그렇지.
예, 아비터라는 변수가 있고.
네.
근데 그 변수를 김성현이 다 차단했어요, 사실.
그래요.
vessel이 빠르잖아요. dropship 갔습니다.
네.
다섯 시.
또 갔어요. 이번에는 two vulture one 탱크. 데미지 누적되기 시작하고 있는 상당히 흔들리겠는데요? 이거 dragoon 한둘 가지고 안 되겠는데요?
네, 어, 이거, 네.
그런데 센터는 그럼 어떡하라고?
자, 이야, 사 탱크로 나와가지고. 네. 이게 김성현이 왜 이 타이밍이 잡히냐면요. 스캔을 해본 것 같습니다. 일곱 시를. 어, 이렇게 멀티를 먹는다고? 네.
막멀티를 한다고? 자, 여기도 막아야 되고 저기도 막아야 되는 도재욱 선수. 저기! 이게 저기거든요?
아, 본진이 아직도 정리가 안 됐네요.
예, 예, 예.
예. 물론 정리되는 병력이에요, 이거는.
예, 예, 예. 어, 근데 잘 막은 겁니까? 뭐 잘 못 막은 겁니까?
지금 이거는 김성현이 돌아가 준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업그레이드 기다리고 있거든요, 김성현은. 그나마 변수가 있다면 김성현이 one add one이라서 탱크가 엄청 많은 건 아니거든요, 지금.
예, 예.
그게 유일한 변수인데.
야, 그럼 도재욱의 전투를 또 한번 믿어봐야 되는?
네. 어! 아!
리버.
제가 딱 말씀드리려고 했던, 그래도 리버가 있어서 vulture를 잘 노려줄 수 있다 였는데
리버. 즉사했습니다.
리버가 잡혔네요.
리버가 화력이 또 중심이 high templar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없어요, 그냥.
아, 싸우는 구도가 이미 테란이, 아이고, 예.
아, 드라 아니 뭐 싸우지도 않는데 드라, dragoon이 벌써 녹아요?
이 리콜, 리콜이나 뭐 이런 걸 생각하나요 혹시? 아비터 두 개 이제 백칠십구까지 mana를 모았거든요.
예, 싸우지도 않았는데 dragoon이 더위에 더워서 막 녹습니다, 그냥.
근데 이게 전장이 뺏기면 뺏길수록 프로토스가 싸울 수 있는 구도가 없어지는 게요. 탱크를 띄엄띄엄 배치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stasis를 쓰기도 애매합니다. 자, 앞에 봐야죠. 앞에, 앞에 얘를 봐야죠.
어어어, 이거 뭐
예. 이, 이, 이 병력이 지금 이제 어떻게 가는지가 포인트인데, 아, 여기로 올 거지.
왜 여기로 빠졌는가? 마인밭 알아요. 알아요.
예. 와, 이거 진짜 숨 막히겠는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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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전혀 빈틈을 보이지 않고 있는 김성현 선수 원천 봉쇄라고 하죠.
자, stasis 병력. 자, 일단 stasis 세 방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여기서 마무리가 되겠는데요?
Stasis field. 자, stasis field로 아, 예, 양이 감당이 안 돼요.
병력의 양이, 그리고 질이, 예.
감당이. 어, 마인에 막, 막 마인에 막 상하고 있고.
아, 마인이 데미지를 다 주고 있고, 여섯 시는 이미 날아가 있는 상태죠?
인구수 백육십 대 백팔
아, 예, 날아가 있는 상태.
날라갔습니다.
예. 그리고 뒤에 병력 더 있지 않나요? 뒤에?
오겠죠. 더 있어요, 더.
예, 뒤에.
어, 예.
훨씬 더 많은 병력이 보유돼 있어서, 예.
백사십팔 대 구십사 인구수. 자, 마인 또 밟아야 되고 막 지금 정신이 없어요.
네, 진짜 김성현, 어, 잘하네요.
아비터가 지금 세 대인데 잠깐 얼려서 해결될 게 아니죠.
예.
셔틀은 무용지물.
야, 진짜 깔끔합니다. 게임이 진짜 말 그대로, 아, 지지.
와, 오늘 김성현은 완벽해요.
지지.
지지 마무리.